또 약국 가기 전에 또 집사람이 또 약을 좀 사오라 그러네요. 도매상 들러가지고 약을 좀 사가지고 또 출발하겠습니다. 기름을 조금 넣고 가겠습니다. 기름값이 옛날보다는 좀 많이 내렸어요. 그래도 예전에 코로나 전보다는 아직도 많이 비싸죠. 70몇 페소 정도 하네요. 그래도 많이 비쌉니다, 지금 필리핀 물가에 비해서. 이렇게 필리핀에는 기름 넣으면은 항상 이렇게 앞유리는 닦아져요. 기름 넣는 차가 억수로 밀려가지고 막 뒤에 줄을 서도 앞유리를 닦아줍니다. <laughs> 어쩔 때는 뒤에서 기다릴 때는 속에서 천불이 나죠. 차가 엄청 많고 좀 뒤에서 줄 서고 하면은 이런 거 닦는 거 좀 생략하고 그럴 유도리가 좀 있어야 되는데, 차는 앞창문 닦고 나면은 기분이 좋죠. 한국은 요새 셀프 주유소가 많아졌다는데 신기하네요. 자기가 기름을 넣고 자기가 계산. 나중에 한국 가면은 꼭 한번 셀프 주유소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그거. 요새 한국에는 셀프 주유소뿐만이 아니고 무슨 편의점도 셀프 편의점도 있고 뭐, 야, 한국은 참 대단해요. 어떻게 편의점을 셀프로 하지? 훔쳐가기가 참 쉽잖아요. 그래도 훔쳐가더라도 도둑을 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셀프 편의점이 되는 거죠. 필리핀은 절대로 안 되죠. <laughs> 못 잡습니다, 여기는. 아마 그 셀프 편의점 오픈하고 반나절도 안 돼서 아마 물건 안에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laughs> 오케이, 지금 저는 몰 가는 길인데 집사람 전화가 왔네. Ano po?
Yeah.
I'm shooting now. Kumusta ka na?
Saan ka?
I'm on the way na SM.
Lang. Pwede mo ko bibili ng lechon baboy?
Lechon baboy? <laughs> Sobrang malaki di ba lechon baboy?
Lechon kawali eh, yung chop-chop.
Sige. Sige na. Saan pwede bibili?
Hindi ko alam.
Hindi alam?
Find a way.
<laughs> Sige, I will find a way. I miss you.
Bye, ingat.
Miss you. Bye.
Mm.
Lechon baboy라는 게 필리핀 저기 새끼 돼지 통구이인데요. 그게 보통 한 40인분 되거든요, 한 마리가. 그래서 저희 지금 집사람하고 셀하고 장모님하고 저하고 먹을 게 한 4명이서 먹으려면은 통구이는 살 수가 없고 너무 커서 잘라서 파는 데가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갑자기 통구이가 먹고 싶다 그러네. 옛날부터 돼지 통구이를 좋아하긴 했었는데 레촌 바부이를. 아따, 이러다가 또 뭐 갑자기 또 한국 겨울 딸기 먹고 싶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래도 뭐 먹고 싶다면 사줘야죠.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으니까 지금은. 여기는 메사라는 필리핀 로컬 식당입니다. 급하게 제가 찾아가지고 레촌 바부이 파는 데로 왔습니다. 가격이 또 여기는 조금 비싼데 그래도 맛있다고 하네요. 이게 또. 이게 레촌입니다. 새끼 돼지를 통째로 구운 거거든요. 바삭바삭합니다. 이게 한 마리 40인분이라서 다 사가지는 못하고 이게 한 4분의 1 정도만 사가야겠습니다. 이미 주문을 했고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필리핀의 유명한 배우 딩동 단테라고 합니다. 손님 많습니다. 여기 앞에 옆집에 보면은 횟집이 있죠. 간간히 회가 억수로 먹고 싶습니다. 진짜 한국 회가. 한국 횟집이 있거든요, 여기도. 근데 혼자서는 못 가요. 보통 양이 한 2, 3인분으로 기본으로 나오기 때문에 제가 혼자 다 먹을 수가 없어요. 저희 집사람은 회를 못 먹기 때문에. <laughs> 정말 이렇게 한국 음식 먹고 싶을 때는 진짜 한국에 여행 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여기 한국 무한삼겹살집도 근처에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미스터 코리아라는 무한삼겹살집인데 자리가 텅 비었네요. 예전보다 장사가 별로 안 되죠, 요즘에 무한삼겹살이. 이제 한국 삼겹살 붐이 이제 약간 식은 건가? 다른 식당은 바글바글한데 여기만 사람이 없네요. 돼지 한 마리에 4분의 1 해서 2,495페소에다가 배달료까지 같이 받네요. 배달료가 111페소나 받네요. 이렇게 필리핀 몰 엘리베이터에는 아직도 버튼 눌러주는 직원분이 이렇게 가끔씩 있습니다. 사실 왜 있는지는 좀.
Level 6. Thank you, sir.
Thank you. 저는 이제 약국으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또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지 차가 많이 막히네요. 필리핀 운전하다 보면은 참 열받을 때가 많은데요. 뭐 깜빡이도 안 켜고 그냥 앞에 그 자동차 머리부터 해가지고 그냥 들이밉니다. 그래도 뭐 다들 그렇게 하니까 싸움도 안 나고, 간혹 가다가 그렇게 하다가 접촉사고가 많이 납니다. 근데 지프니하고 접촉사고 나가지고 보상을 못 받아요. 보상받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laughs> 그냥 자가 수리해야 돼요. 아유, 오늘 재수 안 붙었네 하는 걸로 끝나기 때문에 지프니가 들이밀면은 웬만한 차는 그냥 서줍니다. 그냥 져주는 거죠. 필리핀 거리의 무법자죠, 지프니가. 저 지프니는 그냥 뭐 가고 싶을 때 가고 서고 싶은 데는 어디든지 서고, 교차로에서도 서고요, 저기 유턴하는 데서도 서고, 대중 없습니다. 그냥 <laughs> 서고 싶은 데 섭니다. <laughs> 처음에 외국에서 와서 필리핀에서 운전하다 보면 참 욕도 많이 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그래도 이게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고 적응이 되고 나면은 그러려니 합니다, 그냥. 아, 약국 가는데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또 쓸데없는 소리를 또 많이 했네요. <laughs> 아이 참, 오늘 차 많이 막히네. 이제 저는 차를 또 저희 집 주변에 주차를 해놓고 약국에는 tricycle 타고 갑니다.
Ayan eh.
아니, 일단아
Thanks.
Masarap 아니?
Opo, masarap.
먹고 싶은 건 많은데 막상 사오면 많이 못 먹어요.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한데 많이는 못 먹어요. 아니, malaki na naustama already? Tingnan mo, tingnan mo.
Don't push. Mas malaki yung sali.
<laughs> King mas malaki?
Oo, matigas.
저녁에 이렇게 약국에 와서 영업하는 건 오랜만이네요. 지금 한 6시, 7시가 바쁠 시간입니다.
Ang hotdog?
사바발랑. 저는 이제 약국을 나와서 이제 저 집으로 갑니다. 이렇게 또 만나고 잠깐 있다가 가도 마음이 안 좋습니다. 좀 더 있고 싶은데 저도 또 더 어두워지기 전에 가야지 또 저도 몸이 안 피곤하고 하니까. 또 오토바이 기름 넣고 가나 보네.